여러분 안녕. 오늘도 아침을 먹어봅시다. 오트밀 좀 먹을게요. 오늘도 밥 먹고 얼른 출근을 해봐야 되겠죠? 수요일, 목요일만 버티면 됩니다. 오늘은 화요일이고요. 시리야, 오늘 날씨 어때?
오늘 흐릴 것으로 보입니다. 낮 기온은 8도 안팎을 맴돌겠습니다.
오늘은 말없이 후다닥 먹어봤고요. 다 먹었고 저 이제 출근해볼게요. 안녕. 퇴근. 날씨는 좋은데 저는 지쳤고요. 지금 퇴근하고 있어요. 나 왜 이렇게 힘드냐. 뭐 이런 날도 있죠 뭐. 어떻게 365일 운동이 하고 싶겠어요? 하늘 너무 예뻐. 버스 기다리는 중. 집 가서 쉬었다가 괜찮으면 운동 가고 아니면은 그냥 오늘 온심 하려고요.
다음 정류장은 2단지 정문입니다.